안녕하십니까, 사와디카 서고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현재 지내고 있는 콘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현재 지금 4박 5일 정도 여기 콘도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여기 콘도 위치 같은 경우는 센트럴 페스티벌 쇼핑몰, 거기서 도보로 한 5분에서 10분 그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콘도 이름은 더원 콘도입니다. 그러면 한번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Go go! 여기가 이제 콘도 입구고요. 더원 콘도입니다. 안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이 콘도의 가장 큰 장점, 수영장이 총 4개인가 있습니다. 지금 이 앞에도 수영장이 있고, 여기는 이제 어린이 수영장이고, 여기는 수심이 좀 낮죠. 대신 이제 미끄럼틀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 가족분들 오시면은 애들 데리고 여기서 수영하고 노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성인풀, 그 옆에는 이렇게 성인풀이 되어 있습니다. 수영장 크기 장난 아니지 않나요? 요 끝에서 끝에 25m는 훨씬 넘습니다. 한 50m는, 한 100m 될 것 같아요. 진짜 여기 거리가 엄청납니다. 진짜 한 번에 수영해서 못 갈 정도 거리입니다. 저는 그래요. 저는 한 번에 여기 끝까지 못 가겠더라고요. 힘들어서. 수영장 길이가 대박입니다. 그리고 수심은 여기 성인풀도 그렇게 깊진 않습니다. 한 명치 정도? 여기 가슴 밑에 여기 명치 정도? 그 정도 이렇게. 와, 지금 여기 끝에까지 걸어온 겁니다. 굉장히 크죠. 제가 봤을 때 한 70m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이거 꽤 깁니다, 진짜. 그리고 요 앞에 또 수영장이 또 있죠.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도 어린이 풀이에요. 그러니까 성인 풀은 아까 방금 보여드린 거기고, 여기는 이제 어린이 풀입니다. 여기는 아까 처음에 그 미끄럼틀 있던 데보다는 조금 더 깊어요. 근데 남성분들 허리 좀 밑에 정도 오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초등학생들, 어린아이들 놀기 좋습니다. 근데 미끄럼틀 있는 데에서 많이 놀겠죠, 아이들은. 그리고 요 양 수영장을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요 카드키를 찍어야 문이 열립니다. 안으로 들어왔고요. 문은 좌우로 되어 있고, 자, 이 콘도의 또 하나의 장점, 첫 번째는 수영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두 번째는 부대시설입니다. 한번 보시죠. 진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부대시설 보고. 여기 들어오시면은 왼쪽에 필라테스 요가룸이라고 써있죠. 요 안에서 저는 뭐 요가랑 이런 필라테스를 해본 적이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필라테스 기구들이 있고요. 요걸 이렇게 매달려서 하는 거 아닌가요? 저도 영상으로만 본 적이 있는데, 그다음 요런 기구도 있습니다. 이 안에가 에어컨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해요. 운동하실 때 이렇게 덥지 않습니다. 굉장히 탁구대랑 포켓볼 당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탁구대 한 대 있고요. 당구대, 포켓볼이에요. 참고로 포켓볼 다이가 하나 있습니다. 저녁에 보니까 이렇게 막 외국인들도 그렇고 이제 우리 한국 분들도 그렇고 여기서 이렇게 탁구공 갖고 탁구채 갖고 가족끼리 이렇게 탁구도 치고 한쪽에서는 뭐 포켓볼도 치고 하시더라고요. 에어컨이 이렇게 켜져 있기 때문에 아유 시원해. 아이고 지금 밖에 엄청 더운데 아이고 너무 시원합니다. 그리고 탁구대 맞은편에는 이렇게 헬스장이 있습니다. 제가 아침마다 여기서 운동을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에 운동하시는 분이 계시네. 자, 런닝머신은 3대 있고 자전거 한 대, 저건 이제 서서 이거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 스트레칭 하는 거, 허리 풀업 하는 거, 턱걸이 하는 거, 그다음 벤치프레스, 여기도 스쿼트 하는 거 있고, 이거 이제 크로스 하는 거, 스쿼트 하는 거, 안쪽에 벤치프레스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아령들 있고. 여기 헬스장에 딱 하나의 단점, 우리 이거 뭐죠? 등 운동 할 때 하는 거, lat pulldown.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lat pulldown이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그게 있어야 이렇게 제일 기본 등 운동이니까 일반 초보자들도 할 수 있는 게 이제 lat pulldown 운동 머신이잖아요. 그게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대신 벤치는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나오고 있고요.
멀리 뛰게 하는 이런 것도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옆에는 조그맣게 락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한층 더 올라가 보시죠. 여기 레고룸입니다. 레고룸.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레고들이 싹 펼쳐져 있죠. 스터디룸. 그렇죠. 와, 이거 스터디 카페네. 조용히 해야겠다. 이 룸이라 제가 좀 목소리를 크게 설명을 못 해드렸네요. 안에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책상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런 이제 부스라 그러죠. 약간 더 조용하게 있고 싶은 분들은 이런 칸막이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지금 꽉 찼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엄청나. 와. 이렇게 부대시설, 편의시설 한번 봤고요. 이 콘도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수영장, 그 다음 이 부대 시설들이 잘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는 콘도에 들어오면은 우리 가족분들 외국 나가서 동남아나 이런 데 가시면은 풀빌라 같은 거 빌려서 그 콘도 안에서 이렇게 지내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하이라이트, 가장 중요한 거죠. 제가 지금 현재 지내고 있는 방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총 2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카드키를 찍고 제가 묵고 있는 4층을 눌렀습니다. 짜잔! 들어왔습니다. 우선 방에 들어오면은 뭐 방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제 방은 왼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옆에 저는 이렇게 캐리어를 갖다 놨고요. 자, 주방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제가 빨래를 돌리고 있는데 요 세탁기, 전자레인지, 그다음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있고 후드도 있고요. 설거지 할 수 있는 거 있고, 뭐 밥통도 있고, 커피포트기 있고, 그리고 앞에 2인용 식탁이 있고요. 두 분이서 마주 보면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여기를 이용 안 해요. 그냥 여기서 먹지. <laughs> 그리고 당연히 에어컨 거실에 있고요. 에어컨은 총 2대 있습니다. 안방에도 있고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2인용 소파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 테이블 하나 있고, 저는 여기서 이제 컴퓨터 갖다 놓고 편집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TV 있고, 그리고 TV는 여기가 요즘엔 다 스마트 TV라 혹시라도 자기 이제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연결하셔 가지고 시청하셔도 괜찮고요. 와이파이 잘 되고요. 저는 수영장 view입니다. 아까 저 정면에 보이는 수영장이 성인풀이죠. 이제 발코니로 나오면은 제가 아까 들어오던 데가 이쪽으로 들어온 거고요. 여기 이제 수영장, 저 앞에 미끄럼틀 있는 수영장 있고요. 그리고 저기 손가락으로 제가 가르치는 데 있죠? 확대해서 보여드려야겠다. 네. 저 부분. 저기가 헬스장, 뭐 필라테스, 탁구대, 스터디룸 그거 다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빨래를 이렇게 넣은 상태고요. 화장실 보여드려야죠. 여기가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넓어요. 좁지가 않습니다. 이제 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안에 샤워 부스 있고, 화장실도 좁지 않죠. 근데 조금 단점이 여기 콘센트가 없어요, 화장실에. 그래서 머리를 방에서나 거실에서 말립니다. 화장실에 콘센트가 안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다음 안방. 안방에 벽걸이 에어컨 마찬가지로 설치되어 있고요. 침대, 더블 침대 사이즈죠, 이거? 더블 침대 사이즈 설치되어 있고요. 옆에 침대 옆에 협탁 놓여져 있고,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있어서 옷 같은 거 여기다 이렇게 싹 걸어 놓으시면 되시고요. 저는 옷이 얼마 없어서 많이 옷을 걸을 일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옷도 걸 수 있고요. 콘도의 또 장점이 요거 되게 좋은 거예요. 실외기가 여기는 요 바깥에 있습니다. 요 안방 바깥에 요 문 앞에 실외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보통 옛날 콘도들 보면은 실외기가 저 베란다죠, 발코니 그쪽에 설치된 데들이 많아요, 태국에. 그러면은 여기 앉아서 뭐 의자나 이런 거 갖다 놓고 담배를 피거나 뭐 차를 마시거나 할 때 여기에 실외기가 있으면은 그 열기가 장난 아니잖아요. 실외기 그 바람 열기가 그것 때문에 엄청 더워집니다. 그래서 그게 저쪽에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기도 해요, 그것도. 어떻습니까? 오늘 제가 현재 지내고 있는 더원 콘도 영상으로 한번 이렇게 담아봤는데 지내기 굉장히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 콘도의 또 장점은 작년에 오픈한 거라, 그러니까 신축입니다. 거의 신축이죠. 1년밖에 안 된 콘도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요. 관리도 되게 잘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너무 또 칭찬만 했으니까 단점을 또 얘기를 해야겠죠. 자, 이 콘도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위치가 조금 외졌어요. 센트럴 페스티벌까지 걸어서 한 5분, 10분이면 갈 수는 있는데 그 외에 이 콘도 앞에 아까 제가 정문에서 찍은 데 있죠. 그 앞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편의점도 걸어서 나가려면은 한 800m 정도 나가야 되고 700m, 800m 나가야 되고, 그리고 주변에 이런 뭐 가게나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다 이 골목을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걸어서 나가기에는 조금 힘들고, 뭐 택시로 나는 나가서 이동하고 들어오시겠다 그러신 분들은 괜찮습니다. 근데 내가 많이 걸어서 근처에 좀 번화가에 있는 데 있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는 오시면 안 돼요. 여기는 정말 조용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콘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야 이제 오토바이가 있어서 오토바이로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그렇지, 저도 아직 걸어서는 안 나가봤습니다. 걸어서 나갈 그게 안 돼요. 택시만 불러서 한번 나가서 놀다 온 적은 있는데 걸어서는 못 나갑니다. 걸어서는 거의 힘들어요. 걸어서 나가도 큰 길밖에 없기 때문에 센트럴 페스티벌 가는 것 빼고는 없습니다. 또 하나 장점이죠. 가격이에요. 가격. 신축 콘도 이 정도 컨디션에 룸 컨디션과 부대시설 이런 편의시설 컨디션이 최상급인데 가격은 정말 또 착합니다. 제가 현재 여기를 에어비앤비로 예약을 했는데 보통 아실 거예요. 태국 콘도가 정말 싸야 에어비앤비로 하면은 진짜 3만원에서 3만 5천원은 줘야 됩니다. 근데 그런 데는 벌레 나오고 좀 오래된 데들이 많아요. 보통 좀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뭐 제가 파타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파타야에 오래 있어 봤으니까 파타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1박에 보통 6만원에서 7만원 합니다. 이 정도면은 우리가 많이들 아는 그 워킹 스트리트 근처에 비치에 있는 뭐 엣지 콘도나 이런 데는 6, 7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면은, 근데 여기는 1박에 29,000원에 제가 예약했어요. 29,500원인가 그 정도 줬습니다. 그러니까 3만원에 예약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굉장히 착하죠, 가격. 그래서 만약에 내가 혼자 여행을 왔는데 오토바이 면허증도 있고 오토바이를 렌트를 하실 거다. 그러시면 저는 이 콘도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또 하나, 가족들이랑 나는 애들이랑 미끄럼틀 타고 쉬면서 힐링도 하고 편하게 쉬고 싶다, 조용한 데서 그러시면 분들도 여기 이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반대는 나는 유흥이나 맨날 나가서 술 먹고 들어오고 술 먹고 들어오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좀 불편해요. 그거는 좀 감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치앙마이 더원 콘도에 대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답변을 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서고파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